네, 안녕하세요. 정고수의 땅따먹기 정진관입니다. 오늘은 경기도에 이런 곳은 없다. 대곡역세권 개발 언제 시작하나? 이러한 주제로 대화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개 한 마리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13년째 말만 하고 도대체 언제 시작하는 거냐? 빠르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대곡역세권 알만한 분은 아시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엄청나게 멋진 자족도시를 만들겠다라고 고양시가 계획을 품은 곳이 되겠습니다. 가운데 복합환승센터라고 써있는 이곳에 대곡역이 위치되어져 있고 그 주변에 집들과 양질의 일자리를 넣겠다라고 하는 게 고양시의 계획인데, 그곳이 오늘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허허벌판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대부분 일자리와 주거지가 만들어진 이후에 철도역에 들어가는 게 대부분인데, 이미 이곳은 오늘날 대곡역을 중심으로 해서 3호선과 경의중앙선이 달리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GTX A 노선, 교외선, 서해선 등 엄청난 노선이 들어갈 예정이죠. 따라서 대곡역세권 개발 사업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수도권 제1순환 고속도로, 중앙로 고양, GTX-A, 3호선, 경의중앙선, 서해선, 서부선, 교외선이란 엄청난 철도 역사가 앞으로 이곳으로 꽂힐 예정이고요. 이미 달리고 있다. 따라서 한양, 도성, 서울역, 광화문, 강남 센트럴시티 코엑스, 여의도, 일산, 김포공항, 의정부, 부천, 안산, 홍대, 신촌, 용산, 청량리, 상봉, 수서까지 전부 다 다이렉트로 환승 없이 꽂힐 수 있다. 한 번만 지하철을 타면은 갈 수 있는 곳이 바로 대곡역이 되더라. 자, 이러한 역사 가진 곳이 대한민국에 그리 많지 않습니다. 비교하자면은 겨우 수원역 정도가 되고, 수원역 오늘날 보시면은 가장 많은 인구가 탑승되는 곳이기도 하고 그 주변 시설 보면 엄청나죠. 이 정도 철도 시설을 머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개발이 안 되는 게 이상하다. 그런데 땅 주인들을 한 번 더 울리는 보도자료가 최근에 나왔습니다. 경기도에서 발표를 했고요. 때는 23년 5월 26일입니다. 경기도 고양 대곡역세권 일원에 2년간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한 번 더 묶였다는 거죠. 두 번째 페이지를 보면은 이렇게 동일하게 기존 면적과 같은 권역으로 묶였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안 되나, 차일피일 미뤄지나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23년 5월 27일자 기사고요. 손 놓고 있는 대곡역세권 개발 정해진 것 하나 없다라는 기사입니다. 자, 핵심 내용은 이래요. 이 기사에서도 동일한 이야기하죠. 5개의 철도 노선이 지나가는 수도권 서북부의 교통의 핵심임에도 불구하고 공동사업자를 찾지 못해 개발이 지연되고 있다. 이게 뭔 소리냐? 1차로 2016년 3월 달에 고양시와 경기주택공사와 한국철도공단이 힘을 합쳐서 이곳 일대의 대곡역세권을 개발하자라고 악수를 했어요.
그런데 이게 한번 무너졌고요. 2019년도에 LH, GH랑 다시 한 번 더 달렸는데 21년 3월 달에 LH 사태로 인해서 한 번 더 무너졌습니다. 그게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문제도 있죠. LH 같은 경우에는 대곡역세권 개발 사업에 집을 짓고 싶어 하고요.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자족도시로서 첨단 지식산업센터와 업무단지를 잔뜩 넣고 싶어 하고 있어요. 근데 정고수가 생각할 때는 이렇게 엄청난 역사를 많이 머금은 곳에 집을 짓는 거는 그닥 타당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업무시설이 들어가는 게 당연하다. 굳이 집을 짓고 싶다고 하면은 조금 더 권역을 넓혀서 그 주변에 전답을 좀 더 개발을 해서 그 일대에 집을 짓는 게 맞지, 역 바로 앞쪽 일대에는 일자리로 채워넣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한 가지 문제가 더 있죠. 중앙정부에서 진행하는 3기 신도시의 우선순위가 밀리고 있어요. GTX A 노선 바로 대곡역 다음 역이 창릉역이 되는데 그곳 같은 경우에는 중앙정부에서 추진하는 사업이기 때문에 빠르고 신속해요. 그런데 이곳 같은 경우에는 고양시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힘도 조금 약하고 삐그덕대고 있더라. 자, 이렇게 차일피일 미루다 보면 당연히 지가 상승은 꾸준하게 일어나고 가만히 있어도 대한민국 땅값은 우상향을 그리죠. 따라서 대곡 역세권이 하루 이틀 미뤄질 때마다 1년, 2년 미뤄질 때마다 지가는 계속 상승함에 따라서 개발에 대한 비용도 증가할 수밖에 없다. 그런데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용역 발주를 넣고 있어요. 한번 용역하는데 3억에서 5억 원 정도 들어가는 게 보통인데 이거를 약 10년가량 계속하고 있다. 문제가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민선 8기 고양시 계획을 한번 훑어봤는데 정고수는 알지 못했던 부분을 여기서 한번 더 체크해봤어요. 9호선을 대곡 쪽으로 끌어올려는 계획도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쨌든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서 복합환승센터 계획, 대곡역세권 개발에 대해 살펴보면 23년도에 기본구상 및 사업화 방안 수립하고요. 25년도에 개발계획 수립하고 임기 이후에나 공사 착공이 들어갈 예정이다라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양시 내에서 문제점이라고 분석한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정부 생각에는 가장 큰 문제점이 이거지 않을까 싶어요. 바로 공공주도로 하려고 자꾸 애를 쓰기 때문에 삐거덕대지 않을까. 요 공공자만 빼더라도 땅 주인과 민간 개발 사업자가 둘이 손을 잡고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인허가 문제만 살짝 풀어주는 정도로 진행을 한다면 아마도 공공성을 띤 어떤 사업보다도 이쪽은 멋진 주거단지와 컴팩트 시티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나라에서 공공이란 단어 들어가면 일단 땅 주인들한테 싸그리 몽땅 뺏어오죠. 그거 말고 환지개발 사업으로서 땅 주인과 협업해서 같이 개발하는 게 어떨까? 사실 땅을 갖고 있는 이들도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 방법이 좀 더 빠르고 정확하고 좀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8년 만에 그린벨트 규제가 풀리고 있죠. 그런데 지방에 한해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30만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지자체에서 풀어줄 수 있는 권한이 있었는데 이를 100만 제곱미터로 3배가량 넓혔고, 이는 박근혜 정부 이후 2015년도 이후에 처음 다시 진행되는 일이 되겠더라. 어쨌든 조금씩 완화되는 분위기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이쪽 일대의 토지주들이 똘똘 뭉쳐서 정부의 여건이 제안을 한번 해보는 게 어떨까 이렇게 상상해 보고요. 그러면 오늘날 대곡역세권 부동산 거래 현황은 어떨까요? 2022년 6월부터 23년 5월까지를 한번 살펴보면은 많게는 한 달에 한 30건가량 진행이 되고 적게는 한 대여섯 건 정도 진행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그래도 적지 않은 제법 많은 면적과 금액에 거래되는 현황을 살펴볼 수 있었고, 대지, 전, 답, 임야를 살펴봐도 그 시세가 나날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해 볼 수 있습니다. 자, 마무리하면 이렇습니다. 기다림이 답일 것 같아요. 반드시 개발이 될 수밖에 없고요. 토지주들은 조금 더 똘똘 뭉쳐서 정부에 강력히 제안을 하는 단합된 모습이 필요할 것 같고, 정부는 이렇게 엄청난 예산을 들여서 고급 철도 시설을 깔아놓고 이 주변을 이렇게 활용하지 않는다는 것도 충분히 문제 제기를 할 만하다. 고양시의 시민인 정고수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이 이쪽 일대가 얼마나 멋지게 개발될지를 기다리고 있다. 조금 더 빨리 추진해 주시기를 권면드리며 이 시간 마무리 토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고수였습니다. 안녕.